어디?
이거 봐, 이거 봐. 얘 봐, 얘 봐, 얘 완전 커. 얘 완전 귀엽다.
애들이 다 사육 환경이 쳇바퀴랑 화장실이랑 이너랑
이거 그, 어, 이거 콩코 bedding 아니야? 아닌가?
콩콩 아니야. 저거 칩시야.
아니야? 아.
마트만 가면 막 섞여 있잖아. 그게 아닌 게 너무 신기해.
코코보다 큰 것 같아. 그지? 뭐야, 골든이야? 왜 이렇게 커?
얘 드워프 아니야?
골든 같아, 무슨.
나도
이건 거의 다 엑스엘이네. 이거 안 먹을 것 같아. 이건 센타코 사지.
이십이 쳇바퀴. 응, 여기에 유목 있다.
이거 기쁘지 않아? 이거
어깨 깡패다.
<laughs> 얼굴은 작아.
응.
귀여워. 어떻게 다 크지?
아, 그래서 드워프 놓아줘야 되나 싶어서.
주사기 한 박스를 사실
이파랑 크기 비슷할 것 같아.
밥 많이 줘서 그런가?
밥을 뭐 어떻게 얼마나 주시는 거예요?
그냥 신상 들어오면은 다 먹이고.
아, 그렇다. 신상을 무조건 먹이면 되는 거였다.